여러분, 지금 시바이누 엄청난 정보가 나왔습니다. 시바이누가 최근에 인도에서 큰 성과를 누리고 있다는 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인도에 방문을 한다는 소식을 알렸는데요. 바로 24시간 전 따끈따끈한 뉴스입니다. 과거부터 계속해서 시바이누와 일론 머스크 간의 관계가 계속 두터워지고 있는 연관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3개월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확인하면 알 수 있듯이, 자, 일론 머스크가 갑작스럽게 Whatever Happened to라고 하는 시바이누의 형상을 하고 있는 NFT 관련된 영상을 비밀스러운 게시물로 올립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자료를 확인하게 되면 정확하게 시바이누의 기념비적인 숫자인 1121을 가리키는 것 또한 확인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일론 머스크는 조금씩 시바이누에 대한 이야기를 비밀스럽게 하고 있었죠. 게다가 시바이누에서 이번에 공개한 AI 사라는 일론 머스크가 공개했던 AI 챗봇 그록과 동일하게 유머와 재치를 겸비하고 있는 AI로 나왔습니다. 게다가 솔라시티 관련되어 있는 내용 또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고, 바로 며칠 전에 올라왔던 시바이누 창시자 료시의 지갑을 추적해봤을 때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있는 것 또한 확인을 했죠. 게다가 바로 오늘 일론 머스크는 X에 비밀 계정이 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시바이누 창시자 료시의 계정을 보게 되면 지금 현재는 글이 다 사라져 있지만 정확하게 글이 사라진 날짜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날짜와 굉장히 유사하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일론 머스크는 왜 인도에 방문을 했고 시바이누와의 연관성이 과연 어떤 걸 가져가고 있는지, 앞으로 2024년에 발표가 예정인 트위터 X 결제 서비스가 시바이누로 채택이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용도 굉장히 돈이 될 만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굉장히 알짜배기 정보만 가져온 만큼 여러분들 당연히 저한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체크하신 이후에 영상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차트일보의 구독자가 33,300명, 333 맞춰져 있는 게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 구독을 눌러주시고 하루 만에 200분 이상이 구독을 해주셔서 굉장한 구독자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있고요. 제가 좋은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역시나 돈을 너무 좋아하세요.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더 많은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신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영상 처음 보는 분들이 있을 거니까 구독자 이벤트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기존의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1, 2분 뒤로 넘기면 본론 다시 얘기하니까 거기로 넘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 우리 차트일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기존에 3만 명 구독자 이벤트를 했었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제가 리플을 나눠드렸었는데요. 제가 지금 리플을 보유한 수량이 약 80만 개 정도 있어요. 비중도 엄청 많아요. 8.7%, 거의 제가 76억을 가지고 있는데 87%를 리플로 가지고 있는데요. 리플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 높은 수익률을 보일 수 있는 코인이기보다 여러분들에게 투자의 지원 목적으로서 좀 나눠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아직도 보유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기존의 구독자 이벤트를 어떻게 썼냐면 3만 명에 도달을 하게 되면 그 전까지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 구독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게 리플 10만 개를 나누어서 100분에게 나눠드렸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100분에게 리플 1000개씩 이렇게 나누어드리면서 전부 다 인증을 해주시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정말로 진짜 받을 줄 몰랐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있는 것처럼 그냥 진짜로 다 나눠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리플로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뭐 현금으로 받거나 다른 자산으로 받게 되면 코인 투자에 안 쓰고 그냥 자기가 가져갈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리플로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리플을 팔아서 코인 계좌에서 직접 다른 코인으로 수익을 내라고 이렇게 다른 분들 이렇게 다른 코인들로 수익을 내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제가 이렇게 투자 지원금을 드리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말 그대로 구독자 이벤트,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시면요, 리플 10만 개를 나눠드리고 있는데 사실 10만 개가 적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거의 1억 가까이 되는 돈이에요. 근데 이걸 왜 투자하냐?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이벤트를 그냥 참여해서 땡 이렇게 하면은 저도 돈이 아깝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받는 게 하나 있어요. 제 영상이 올라갔을 때 10분, 20분 되는 우리 영상들, 이 영상들을 전부 다 한 번씩 봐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사용하는 하루에 10분, 20분 되는 시간을 제가 사겠다. 이게 한 달, 두 달이 쌓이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시간을 사게 되는 거예요. 한 명당. 그럼 한 명당 몇 시간을 사는데 이 정도 투자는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투자한 금액의 만큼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요, 4만 명 구독자에 도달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리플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로 저는 여러분들과 제가 그냥 시청자와 영상 촬영하는 뭐 엔터테인먼트 하는 크리에이터로서 만나는 게 아니라 서로 상부상조하는 관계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이벤트를 준비한 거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참여를 하냐면요, 제가 영상을 보고 나서 이렇게 고정 댓글을 달아놓습니다. 여기에 카카오톡, 제 카카오톡이 있는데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리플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로 7번 리플이라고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리플 이벤트 참여 완료고요. 여기에 댓글로 7 리플 카톡 완료라고 한 번씩 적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구독자인지 아닌지 제가 체크를 할 수 있으니까 이것까지 달아주시면은 리플 이벤트 참여 목록에 취합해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번호 뒷자리를 4자리만 넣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여러분들이 이렇게 카톡을 보낸 분들이 진짜로 저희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하기 위한 거니까 혹시나 여기 번호 뒷자리 4자리를 남기는 게 좀 껄끄럽다 싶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다 댓글로 번호 4자리 남겨놓으시면 제가 그걸로 확인해서 우리 구독자인지 그리고 구독을 취소하는지 아닌지도 전부 다 체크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자주 보는지 안 보는지 어떤 댓글들을 달았는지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체크하고 나서 리플 이벤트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하게도 여러분들이 구독을 취소하시거나 영상을 잘 안 봐주시면 리플 이벤트에 제외가 된다는 것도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리플 이벤트는 전부 다 설명드렸고요. 다시 여러분들 영상 본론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현재 나오고 있는 시바이누의 정보를 확인하게 되면 최근에 인도에서 엄청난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죠. 비트코인보다도 더 높은 가치를 가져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인도는 지금 현재 중국과 비교해서 봤을 때 지는 중국, 뜨는 인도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경제대국의 자리를 가져가고 있으면서 2028년에는 이제는 GDP 성장 기여도 1위를 전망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인도의 펀드의 순자산을 보게 되면 이제 2조가 넘어가면서 굉장히 급성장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바이누의 인도 암호화폐 시장의 이런 강세는 주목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추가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인도의 visit 방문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테슬라에 관련되어 있는 정보로 방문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늘상 이런 식으로 텍사스로 테슬라의 공장을 이전할 때나 혹은 일본에 방문할 때도 시바이누와 그 나라의 관련성이 높아질 때 대부분 후속으로 방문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과연 이런 일이 왜 일어나고 있고 대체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가? 여러분들 오늘 내용 굉장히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자, 하나하나씩 한번 알아봅시다. 자, 일론 머스크가 과거부터 굉장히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이런 밈코인들에 있어서 주요한 인물이 된 이유가 있죠. 바로 X의 결제 서비스를 도입하겠다는 이야기를 말했기 때문이에요. 원래는 그래서 우리가 도지코인이 도입될 거다라고 이야기가 되면서 도지코인 가격이 크게 올랐었죠. 그 이후에는 이런 X, 트위터에 시바이누의 말을 한다던가 베이비 도지 이야기를 꺼내면서 그 코인들이 다들 가격이 오르고 뭐 말한 것에 의해서 밈코인들이 새로 나오던가 굉장히 이런 경우가 많았잖아요. 말 그대로 이 X의 P2P 결제 서비스, peer-to-peer 암호화폐에서 대부분 사용하는 결제 서비스를 X의 서비스로 2024년에 도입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들은 이 결제 서비스에 어떤 코인이 될 것인가 굉장히 주목할 만한 중요한 내용이죠. 앞으로 어떤 코인이 오르게 될지가 이것에 의해서 결정이 될 테니까 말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시바이누가 이 P2P 결제 서비스로 지목이 될 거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기존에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오래전부터 일론 머스크가 시바이누의 익명 창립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과거부터 계속 나왔어요. 이 익명 창립자는 바로 료시입니다. 료시.
료시는 쿠사마 시토시와 공동 창시자로 이야기가 되면서 기존에 쿠사마 시토시에게 내가 돈을 대줄 테니까 이런 코인 한번 만들어보자라고 이야기한 인물입니다. 이 료시가 기존부터 계속 해오던 일을 한번 보게 되면요, 굉장히 일론 머스크와 동일한 가치를 가져갑니다. 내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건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건 결국 달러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보통 코인들은 가격의 유동성이 커서 돈으로는 못 쓴다, 화폐로는 쓰기 어렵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게 되면 달러랑 동일한 가격으로 맞춰지기 때문에 진짜로 돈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거를 시바이누 생태계에 넣으면서 사용하겠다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쉬는 투자자 유치를 위해 설계되지 않았다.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추월하도록 설계됐다. 이 부분 자체가 지금 X 트위터의 결제 서비스를 업데이트할 때 일론 머스크가 썼던 문구랑 굉장히 똑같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샀던 당시에 뭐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죠. 아들이 성전환을 하고 뭐 다양한 깨어있는 뭐 인종 뭐 이런 차별, 유색인종, 성소수자 이런 것에 대한 자유를 억압하는 걸 풀고 싶었다라고는 이야기하지만 뭔가 딱 들어맞게 료시가 그 당시에 본인의 개인정보가 들킬 뻔했습니다. 어떤 사람인지 사람들이 찾기 시작하다 보니까 조금씩 정체가 탄로날 뻔했는데 그래서 글을 다 지웁니다. 이 글을 다 지우는데 이때가 얼마 지나지 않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한 날짜와 비슷합니다. 게다가 시바이누 창시자 료시의 지갑을 최근에 추적을 했는데 굉장히 많은 돈을 보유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로 많은 금액을 보유하고 있다 라고 하면 뭐 40억 달러 이상의 자금이 있고 암호화폐로만 시바이누의 전체 공격량의 17%를 보유할 정도로 크게 가지고 있는데 보통 이 정도로 돈이 많은 사람이면 어느 정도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화두에 올라가고 있는 거죠. 왜 시바이누 창시자가 일론 머스크인가? 과거에는 일론 머스크가 올렸던 게시물이 있는데요. 2019년도에 올렸던 게시물과 이 료시가 올렸던 게시물이 동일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갑작스럽게 이더리움이라는 글을 일론 머스크랑 동일하게 료시도 올렸는데 뭐 지금은 삭제가 돼서 찾을 수는 없지만 이 당시 그래서 료시가 일론 머스크가 아니냐는 추측성 기사가 계속 나왔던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발표한 쿠사마 시토시가 발표한 AI 또한 유머와 재치를 동반한 AI를 만들겠다. 일론 머스크가 말한 AI도 약간의 유머를 겸비한 재치와 유머를 겸비한 AI를 만들겠다 라고 이야기했고 시바이누의 이 AI 사라의 오픈소스를 확인하게 되면 그록과 동일한 걸 확인할 수도 있죠. 게다가 테슬라는 솔라시티라고 해서 태양광으로 되어 있는 시티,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화성 이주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하죠, 일론 머스크가.
화성이주 계획에서는 결국에 태양열로 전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솔라시티 계획을 하고 있는데 시바이누가 텍사스에서 태양광 요금 지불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태양광 패널에 대해서 계속 가치를 두고 여기에 대한 노력을 하고 있어요. 다른 코인도 아니고 이 밈코인이 갑작스럽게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사실. 다른 코인들도 태양광에 관련되어 있는 개발을 하거나 기술 지원을 하거나 뭐 그런 경우가 없는데 시바이누가 말도 안 되는 뭔가 동떨어진 이런 일을 합니다. 게다가 료시가 만들어 놓은 앱, 앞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앱이 하나 있는데요. 이 애플리케이션의 정보를 확인하게 되면요, 료시는 네트워크 시바아미가 게임, NFT, DeFi, 시바이누 토큰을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뭐 NFT, 게임, DeFi, .shib라고 하는 D3, 그리고 소셜, 그리고 tokenize, 커넥트까지 결제 서비스까지 전부 다 확인할 수 있는 DApp 생태계 자체를 만든다고 하는데 이 앱을 만드는 것 자체가 트위터로 지금 일론 머스크가 만들려고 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이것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실제화가 돼서 나오고 있는 게 없이 계속 트위터에서만 정보가 올라오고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트위터를 이렇게 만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론 머스크가 대체 왜 본인의 비밀 계정을 사용하면서까지 바로 오늘 올라온 뉴스잖아요. 비밀 계정이 있다고 인정을 했어요. 갑작스럽게 엑스페이먼트가 곧 있으면은 출시된다는 이야기와 함께 왜 료시라는 뭐 비밀스러운 계정을 쓴다는, 굳이 료시가 아니더라도 왜 이런 일을 할까요? 과거에 일론 머스크는요, 도지코인 사기를 쳤다고 해서 집단 소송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트위터에 뭐 도지코인, 뭐 시바이누, 베이비 도지 이런 글을 쓸 때마다 막 가격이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뒷돈 챙기려고 너 일부러 트위터에 쓰는 거 아니냐. 우리 소송의 나라 미국에서 당연히 집단 소송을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다 도지라는 단어 안 쓰고 시바이누라는 단어 안 쓰고 갑작스럽게 이렇게 NFT 영상 올리면서 뭔가 딱 떨어지는 숫자에 맞춰서 영상을 올린다던가 굉장히 비밀스러운 글을 올린다던가 뭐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졌죠. 본인이 시장을 조작하거나 내부자 거래를 통해서 축적하고 있다라는 이런 의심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비밀 계정을 사용하게 되는 거고 들키지 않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만약에 시바이누에 대해서 직접 밝히기라도 했어요. 그럼 시바이누 가격 급등하겠죠. 이렇게 되려면요, 시바이누를 직접 언급하는 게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연관이 안 돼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엑스페이먼트에 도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도지코인, 시바이누 같은 시바견 형상의 밈코인이에요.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도지코인만 될 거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도지코인이 되면 시바이누도 같이 될 거고 아마 시바이누가 되면 도지코인도 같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 순서의 차이가 있겠죠. 하나만 쓰겠다고 이야기를 안 했고 유머와 재치가 있는 코인이라면 나는 환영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시바이누가 인기가 가장 많은 인도에 방문하면서 다양한 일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인도에서. 자, 엑스페이먼트는 2024년 중반 6월 전에는 출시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밈코인 도지든 시바이누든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제가 엑스페이먼트 공개 기록에 따르면 미국의 최소 32개 주에서 사업 등록을 했고 현재 10개라고 되어 있는데, 이 기사가 발표되고 나서 자, 몇 달이 지난 지금 무려 23개 주에서 라이센스를 취득했습니다. 앞으로 몇 개 안 남았어요. 9개 정도 남았나요? 이 9개만 더 추가가 되면 엑스페이먼트는 바로 공개가 되는 건데요. 정말 5월, 6월, 뭐 7월까지 저 중순이라고 하면 이 당시에 발표가 됐을 때 시바이누 도지코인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 시바이누 가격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아니, 이 코인 지금 나락가고 있는 거 아니냐. 가격이 계속 여기서 횡보하잖아. 이걸 지금 사라고? 당연히 여러분들 지금 사는 게 아닙니다. 가격이 올라가기 직전에 사셔야 돼요. 그때가 가장 가격이 낮을 때거든요. 왜냐? 매집의 마지막 구간이니까. 그렇다면 이 시기가 언제 올지가 중요한데요. 자, 토큰 2049 웹3 2024 서밋, 시바이누가 둘 다 스폰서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그만큼 중요한 행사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날짜가 18일, 19일, 16일, 17일 연달아 이어져요. 그리고 나서 반감기 20일입니다. 언제까지 가격이 폭등할까요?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지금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거 정말 좋은 현상입니다. 삼각수렴 형태에서 정확하게 윗구간의 상단 밴드를 터치하자마자 하단 하락이 나오죠. 말 그대로 이 삼각수렴이라는 건요, 매수세와 매도세가 만들면서 나오는 가장 이상적인 패턴이에요. 가격이 거래량 급등 시에 폭발하기 아주 좋은 패턴인데 거래량 또한 계속 하락하고 있죠. 이 말은 매집 단계가 거의 끝나간다. 왜 삼각수렴 꼭지점 구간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냐? 바로 이런 현상들 때문이에요. 지금 현재 매물대도 보시면은 여기 지표를 보게 되면요, 매물대 가장 많이 걸쳐있는 구간이죠. 가격이 적어도 많이 내려가게 됐을 때 여기 0.036원까지는 내려가 줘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 가격이 올라갈 때 크게 올라갑니다. 저는요, 매번 여러분들에게 지표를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 들어가시면 된다. 제 평단가를 보게 되면요, 지금 현재 평단가 제가 매수 신호 보여드렸던 것과 동일합니다. 260% 수익 중이죠. 항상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가격이 하락을 할 겁니다. 이 구간 0.036원, 그리고 더 내려갔으면 사실 좋겠어요. 여기 피보나치 상으로 정확하게 0.382 구간에 도달하게 되면 정말로 급등하는 차트가 나와요. 일단 오늘 선행지표상으로 일봉상 차트에서 하락 퍼센트가 훨씬 높죠. 오늘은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다는 건 여기서의 하락이 앞으로 며칠간 좀 더 내려와 줘야 돼요. 그리고 삼각수렴 자리에서 크게 올라가주는 돌파 자리를 만들어주는 이 구간, 이 구간 여러분들이 매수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제가 매수 신호, 매도 신호로 이렇게 나오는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구독 인증하시면은 제가 드리고 있잖아요. 결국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제가 계속 해드리기가 어려워요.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영상을 이제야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영상을 보시고 나서 일하시고 계실 때 제가 실시간 방송 키면 여러분들 못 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 그냥 지표를 드리는 거예요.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가 언제 뜨냐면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지표 여러 개, RSI, MACD, 볼린저 밴드, 이평선, 역배열, 정배열 나올 때, 이럴 때 다 동일하게 상승 그래프 만들 때, 이때 매수 신호 뜨도록 하고, 전부 다 하락 나올 때 매도 신호 나오도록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2시간 봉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2시간 봉으로 진입을 해도 항상 수익을 볼 수는 있어요. 그렇다면은 언제 매수해야 되냐? 가장 가격이 내려갈 때, 이럴 때 여러분들 매수 가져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꼬리가 길게 나오는데 갑자기 매수 신호가 떴죠. 이럴 때 매수를 잘 하시는 분들이 최소 평단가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평단가 제가 매일 우리 구독자분들은 낮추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위에서 사신 분들 꽤나 많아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사셨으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 계속 들고 있을 거예요? 아니에요. 평단가 계속 낮추셔야 돼요. 여기서 한번 낮추시고 여기서 한번 매수 신호 나올 때 낮추고, 아직 매도 신호 나오고 매수 신호 안 나왔잖아요. 이번 매수 신호 나올 때가 거의 마지막 기회라는 겁니다. 그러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알람이 갈 수 있게 제가 이 매수 신호 조건을 걸어놨어요. 여러분들 전업 투자자가 아니니까 전부 다 확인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모바일 앱에 푸시 알람을 준다던가 뭐 이메일로 보내준다던가 이렇게 소리 띵 하고 소리가 나게끔, 여러분들 핸드폰에 소리가 나게끔 설정을 해두는 기능을 추가해서 여러분들이 뭐 일하고 있고 놀고 있고 뭐 다른 업무를 하고 있을 때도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진짜로 이거 구독자분들이 쉽게 쓸 수 있도록 다 설정을 만들어 놓은 거라서 정말로 여러분들 구독만 해주시면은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도움을 줄 수 있게 제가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좋은 정보랑 함께 이런 지표를 드리는 것도 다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그리고 그 다음 영상 잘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당연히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의 채널 성장만 해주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를 성장시켜 드릴 테니까. 이거 받아가는 방법은요, 지금 아마 영상 많이 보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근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받아가냐면요, 자, 제가 링크를 드리면 여기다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바로 여기 이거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거를 댓글 쓰시는 분들에게 드릴 건데 어떻게 댓글을 달면 되냐면, 여기 보이는 차트일보 고정 댓글 보이죠? 제가 이렇게 댓글 하나 달아놔요. 영상을 다 보고 나면. 그럼 제 카카오톡 이렇게 나옵니다. 다른 분들 다 잘 보고 있고 영상에서 지표 보여드린 걸로 수익 보고 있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댓글 쓸 수 있게 됩니다. 이제 하루 이틀 뒤면은. 자, 이 댓글에 링크 클릭하시면요, 제 카카오톡에 나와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화면이 나오면은 지표 받아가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 7번 지표라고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카톡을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구독자인지 아닌지, 저희 영상을 잘 봐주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고, 만약에 구독을 취소하셨다면은 이 지표 드린 거 제가 끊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못 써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같이 채널 성장 도와주겠다고 약속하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이런 걸 드리는 거지 아무한테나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댓글로 7지표 카톡 완료 번호 뒷자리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대조해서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구독자인지 확인하고 나서 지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선행지표라던가 매수 매도 신호 이거 시바이누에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코인에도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댓글만 보셔도 아시다시피 많은 분들 수익 내고 계십니다. 당연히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저도 더 좋은 정보 항상 준비해 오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